돈가스가 나왔습니다. 나이키에 왔습니다. 아유, 줌플라이 밖에 없네. 줌플라이 밖에 없네. 베이퍼 4%는 없습니다. 아, 큰일 났네. 사야 되는데. 야구 선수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운동하러 늦게 나왔습니다. 조금이라도 달리려고 오사카성까지 갈 수 있을랑가 모르겠다.
일본에 오면 차도로 안 뛰고 인도로 뛰는데 오늘 늦어갖고 집에서 나와서 잠을 자면 밤에 잠을 못 자는데요. 어제도 12시 돼서 자갖고 1시 돼서 일어나서 잠을 못 자고 4시까지 그냥 있었는데, 그래서 알람을 맞추지 않고 운동을 안 하려고 했습니다. 눈을 뜨니까 5시 50분 씻고 화장실 갔다가 곧바로 나왔는데 오사카성까지 한 바퀴 뛰고 돌아올 수 있을랑가 모르겠습니다. 시간이 급합니다. 초반 페이스 조절 없이 빨리 가고 있습니다. 오사카성까지 3.5km거든요. 왕복 7km, 오사카성 한 바퀴 3km, 왕복 10km. 훈련 때 보통 50분 넘어가니까 오사카성 한번 돌아보겠습니다. 그래도 영상으로 보여드려야 되죠. 거의 다 왔습니다. 보통 올 때 한 24분 정도 걸리는데 오늘 한 16분, 15분 50초 만에 다 왔습니다. 자, 이제 한 바퀴 찍습니다. 랩 타임 체크. 벚꽃이 우리나라보다 늦네요. 부산보다 빠를 줄 알았는데 벚꽃이 하나도 안 폈습니다. 부산은 벚꽃 다 오늘이면 다 폈을 건데 이제 매화가 핀 것 같은데 매화밭에 한번 가보겠습니다.
오사카성은 달리기 환경은 안 좋습니다. 바닥이 안 좋아요. 그래, 올해 오사카성 마라톤 골인 지점이 요 성안이라는데 가면 착지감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. 저 매화밭인데, 매화가 핀 것도 조금 있지만 다 짓네. 여기는 매화 개화시기 오면 굉장히 멋집니다. 매화 피기 바랬는데 아쉽습니다. 낚시하는 사람도 있다. 하면 안 되는데. 보통 한 바퀴 돌 때 마지막 랩을 13분 전후로 뜁니다. 한 12초 되나 13초 0이나. 오늘은 한 바퀴 더 뛰고 한 12초대로 뛰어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갖고. 요 좌측에 은행나무인데 가을에 오면 상당히 멋집니다.
오사카성 도는 지 한 10분, 한 1km 남았습니다. 한 700, 800? 여기가 오사카 마라톤 출발지죠. 아, 좋다. 힘들어도 좋다. 풍경은 굉장히 멋져요. 주로는 안 좋지만 바닥이 안 좋습니다. 12초대로 꼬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사카성에 올 때마다 만나는 러너들이 있을 것 아닙니까? 오늘은 두 명 봤다. 그래도 바지네. 하, 정확하게 12분 59초. 오사카성 빠져나왔습니다. 오늘은 신호위반 해야 됩니다. 이제 호흡하고 몸이 풀렸습니다. 지금부터는 날아갈 수 있는 상태입니다. 아깝다. 1시간 더 일찍 왔어야 되는데. 기다리자. 전에는 일본하고 우리나라하고 차 방향이 다르잖아요. 왼쪽 오른쪽. 오사카성 앞에서 빨간불일 때 신호위반하고 건널목 건너다가 아이고 차에 받칠 뻔했습니다. 그때 진짜 죽는 줄 알았네. 이렇게 운동하면서 신호위반을 흐름을 아는데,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데서는 흐름을 읽을 수가 있고 제대로 파악하잖아요. 그런데 교통 흐름이 반대인데 일본 같은 데서는 조심해야 됩니다. 자, 갑니다. 오늘 장갑 안 껴도 되는데 RXL 마라톤 장갑 끼고 왔는데요.
손등 위에 호텔 룸카드 여놓으려면 주머니가 없어갖고 마라톤 장갑 끼고 왔습니다. 지금은 차가감도 좋고 일본은 다 그런 건 아닌데 인도가 깨끗합니다. 그 다음에 달리기 좋을 수 있을 정도로 대리석이 깔려있고 그래갖고 바닥이 아주 편편합니다. 이게 달리기에 우리나라보다 훨씬 좋습니다. 자, 육교 안 나가고 이리 위반 좀 하겠습니다. 바빠요. 여기도 좋다. 그래도 비행기를 타야 될 거 아닙니까? 이런 데는 낙서도 있고 휴지도 떨어져 있죠. 조금만 벗어나면 깨끗합니다. 바닥이 우리나라는 보도블록이 울퉁불퉁한데 여기는 편편합니다. 잘 나가고 있습니다. 또 위반했습니다. 저런 데서는 일본인들도 그냥 건너가더라고요. 사람 없고 이러니까. 이제 지하철 두 정거장만큼만 가면 됩니다. 저기 경찰차가 보여갖고 여기는 못 건너겠다. 여기 보시면 아스팔트하고 이렇게 아스팔트하고 인도하고 경계가 턱이 없습니다. 턱이 없죠. 달리기에 좋도록. 일본의 장점이 시내에서 달릴 때 아스팔트하고 도로가 턱이 없, 아스팔트하고 인도하고 턱이 없고 그 보도블록도 굉장히 평평해 갖고 달리기에 상당히 좋. 자, 가자. 시간 너무 안 됐다.
오늘 줌플라이 신고 있습니다. 줌플라이 두 번째 신으니까 괜찮네요. 전에 나쁘다고 했는데 괜찮습니다. 차도하고 인도하고 보도블록 턱이 없습니다. 턱이 없어서 달리기 좋아요. 자, 갑니다. 또 일본에서 달리기가 좋은 게 한국보다는 시내 공기가 좋습니다. 여기에 클럽이 있는데 내 애들 항상 이렇게 본다. 술 취한 애들이요, 클럽 앞에서 쟤들은 뭐 똑같은 애들은 아니지만 갈 때하고 올 때하고 매일 부딪힙니다. 500m 남았습니다. 14분. 저도 호텔에서 나가야 될 시간인데 빨리 서둘러야 됩니다. 씻고 오늘은 운동복 뭐 빨고 나가겠다. 다 갔습니다. 16분 36초. 16분 36초. 운동권 마쳤습니다. 개운하다. 시간이 없어서 운동하러 안 나올까 이 생각을 했는데 운동 나오길 정말 잘했습니다. 진짜 개운하다. 자, 비 먹겠습니다.
아, 오사카성 한 바퀴 더 뛰고 올걸. 아, 후회됩니다. 아, 이제 다 식었습니다. 이제 나가야겠습니다. 공항 가는 전철 기다립니다. 훈련일지 작성. 수속 시간이 30분 더 늦춰져 갖고 이럴 줄 알았으면 오사카성을 한 세 바퀴 더 뛰어도 됐습니다. 아, 아까워. 수속 시간이 8시 반일 때는 아침에 운동하는 게 좀 빡빡했는데, 아침 비행기 첫 비행기가 만약에 9시로 이렇게 고정돼 있다면 한 세 바퀴는 덜 달릴 수 있습니다. 이제부터 <laughs> 운동을 좀 더 할 수 있다는 데서 기분이 좋습니다.
다랑어포, 다랑어포. 이번에 복장은요, 신발은 나이키 줌플라이, 양말은 RXL 발가락 양말. 양말은 RXL 발가락 양말. 달리기 복장으로 항상 이렇게 옵니다. 걷기에도 편하고 다음날 운동할 때 신발이 러닝화니까 운동 복장을 항상 갖추고 옵니다. 일본의 다른 업체 물품도 수입할 수 있도록 알아보고 있는데 이야기는 잘 됐고 몇 번 계속 미팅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잘 돼야 되는데.